숨쉬기 힘들어.
아, 나 저희 반 친구 생일이라서 제가 반 친구 생일인 걸 까먹었어요. 세 명이 있었는데 한 명이 누군지 기억이 안 났는데 오늘 학교 가, 오늘 학교 가니까 생각이 나가지고 지금 사러 갑니다.
까먹었어요. 까먹었어요.
갔다 와서 시험 준비를 해야 돼요. 이번 주 시험인데 시험인 걸 두 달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. 원래 시험은 벼락치기죠? 일단 버스 정류장으로 가봅시다. 안녕! 여기용 없어짐. 충격적이다. 엄마. 여기는 쭝이고 여기가 구미예요. 안 나오는데요, 건물이.
여기는 쏨이고, 여기는 쏨이고요.
<laughs> 건물이 안 나온다고요? <laughs>
여기는 구미예요. 예!
만족해? 아니야, 부블릭이 더 맛있더라, 야고다. 그 뭐지, 스무디는. 들어가 볼게요. 나 꼴리콥스키 가고 싶다. 우리의 삼성씨.
나 앞머리 왜 이래?
나도 앞머리 씻었네. 킨트 살 데 없잖아요. 머니머리가 있어요. 근데 유진씨.
내가 추천해줘.
어, 그 색깔 괜찮은데? 친구 선물로 립스틱을 샀어요. 이게 색깔이
어, 있네.
이렇게 탁해 보여도
어, 있네.
이, 이 색깔 나와요. 이 핑크 색깔. 되게 신기하죠? 목걸이도 하나 샀어요. 쭝에 왔어요. 쭝쭝쭝. 너무 다 화려한데. 저, 아니면 여기 세 번째 줄? 저기 은색깔? 그나마? 이게 그나마 제일 낫다. 이거. 응, 검은 거. 아니면 요거. 포장했어요. 팔십 숨 주고. 팔십 숨이면은 천오백 원? 깍 하나에 천오백 원이래요. 다이소 같은 거. 공동짝이 너무 아파요. 계속 돌아다녔는데.
어, 배고프다. 동전이 없는데. 없나?
이거면 뭐 계속 더 와가지고.
없는데?
어, 오빠.
Не трогай, пожалуйста.
Иди отсюда,
Нету сейчас. 어, 마음 아파. 애기가 와서 돈 달라고 했는데 못 줬어요.
그,
아, 여기 이렇게 간지럽혀.
어, 저런 애들한테 돈 주면 안 된다.
응.
한 번 주면은 다음에 와가지고, 어,
응. 계속 달라 그래. 얘네 계속 한 자리에 머물잖아.
그니까.
애기가 와서 돈을 달라고 했는데 주면 안 돼요. 다음에 오면 또 달라 그런대요. 마음은 아프지만. 근데 진짜 돈이 없어. <laughs> 문제는 진짜 돈이 없어. 배고프다, 근데.
저기 가볼래?
어디?
베렌골드?
저기 막 파나? 반지 그런 거?
어.
가볼게요!
하늘 뭐야?
와, 하늘 봐. 야, 하늘 봐.
우와.
하늘 되게 무서워.
어. 구름이 엄청 이뻐요. 골고루. 뭔가. 그리고 여기 봐봐, 민트색이야. 카메라상으로.
하늘 봐.
생일빵이야? 아, 나 왕탄 아니야. 아, 놀래라. 가서 발로 찰 뻔했네. 이제 너 여기 가는데 뭐 뭐에 홀린 듯이 간 거 알아? 반지가 이쁜 게 없어요, 진짜로, 이 나라는. 찾기 너무 힘든 것. 오, 이거 해보고 싶었어. 오. <laughs> 나가. 집 앞 슈퍼 왔어요. 고양이 사료 사러 왔어요.
나 지금 힘들어. 너무 많이 걸어 다녔어. 안녕하세요, 정영민 씨.
네, 네.
제가 당신에 대한 이상한 소문을 들었거든요.
말해보세요.
여자를 좋아한다는 썰이 있는데 그거 사실인가요?
저기요. 아니요. 저는 어떤 말도 하지 않겠어요. 왠 줄 알아요?
왜요?
그러면 진짜 레즈인 사람들은 불쾌할 수가 있어요.
오케이? 엄연한 취향, 취향 존중이거든요.
근데 저만 안 좋아하면 돼요.
널 좋아할 일이 없어요. 당신 내 스타일 아니야.
언니 나 안 좋아해?
어. 완전 안 좋아해. 이 동네가 밤이 되면 무서워져요. 헉, 구름 또 이뻐.
우와, 우와.
그지? 코랄 블루. 유진이 밥이에요. 구리구리 유똥씨 밥이에요. 하늘 진짜 예쁘다. 아, 나 산 놀러 가고 싶다. 계곡 같은데. 아니면 강 같은 데 가서 낚시하고 싶다. 집이랍니다. 다녀왔습니다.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미역이 다 퍼졌어요.
아, 잠깐, 노뷰 때 내가 봤다니까.
사람은 매사 감사할 줄 알아야 해.
<laughs> 버스를 기다려야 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오늘 야자했어요.
보고 싶다.
오늘 야자했어요.